여러분 안녕하세요. 예, 네, 여러분 안녕, 플레리예요. 오늘 주사위의 신 2화를 찍을 건데요. 자, 이번에는 본격적으로 게임을 시작해볼까요? 1탄에서는 연습 모드로 제가 이겼죠. 약간 녹화 파일이 날라가서 약간 1화가 약간 끊겼거든요. 네, 그건 이해해주세요. 저는 현재 프로고요. 네. 마스터는 아닙니다. 마스터 하려면 입장권을 구매해야 되죠. 빨리 조이를 모아서 마스터 그랜드슬램을 목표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채널을 입장해서 연습 모드 때는 오리지널로 했으니까 이번엔 아쿠아마린으로 해보죠. 아쿠아마린으로 변한 게 많더라고요. 한번 아쿠아마린으로 팀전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랜덤 상대로. 시작 아이템 구매 모두 선택 눌러주시고 상대를 찾는 중입니다. 기다려주세요. 완료됐네요. 네. 아쿠아마린 정력자 배팅을 즐겨보자. 돌핀 부스트라는 것도 생겼네요. 돌핀 부스트는 뭘까 한번 접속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돌핀 부스트는 돌고래 부스트인데 선택한 컬러 지역을 4회까지 강화? 아, 컬러 독점 지역을 4회까지 강화하는 거군요. 시작 지점 도착 시 빈도시 블록으로 파도 타기. 아, 이런 점이 업데이트 됐군요. 궁금하네요, 되게. 이 맵은 한 번도 즐겨본 적이 없거든요. 네. 기대된다. 커여워라? <laughs> 우리나라 사람이랑 한 판 붙는 거네요. 타이완 사람, 우리나라 사람. 타이완의 이사벨. 저는 블루팀이고요. 유턴? 아, 저도 유턴이란 카드 좀 갖고 싶네요. 에게게. 자, 저는 하늘색 머리 이사벨입니다. 나이스. 행운으로 진입. 1, 제가 마지막이네요.
자, 저도 첫 도시 정복하고요. 8 돌핀 부스트 갑니다. 돌핀 부스트는 아무래도 사람이 없는 한강 여기가 좋을 것 같네요. 여기에는 저랑 저 핑크가 유리하죠. 개복치나 복어나 가오리에 도착하면 안 되는데. 다행이다. 바다토끼에 됐네요. 바다토끼가 뭐지? 인수해, 인수. 나이스. 나이스, 인수했네요. 자, 미니게임 즐겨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어느 걸 할까요? 달을 할까, 태양을 할까요? 저는 주황색을 좋아하니까. 안 돼. 아,